거기서 움직이지 마. <laughs> 시작. 어째 못 맞췄지롱. 정아도 인형 앞에 놔.
왜?
그래 아빠가 맞출 수 있지.
나는
아니 아니, 천천히 할게. 대신 아빠 천천히 굴릴게. 인형은 놔두고 공을 막아야 돼.
네. 와, 이거 맞추겠다!
<laughs>
아! 해티 맞출 뻔했지.
어. <laughs>
뭐야?
<laughs>
야! 아! 예!
오! 안 돼!
아!
맞췄다.
아니야, 아빠. 근데 넘어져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아니, 이미 넘어졌으니까 얘 맞출 수가 없네요.
그럼 누굴 맞출 수 있는 거야? 아, 좋아, 좋아.
근데 누구냐면 얘만.
음, 좋아.
얘 맞추면 그러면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.
어, 좋아.
근데 내 쪽으로 안 찍고 왜 아빠 쪽으로 찍어?
정아 찍고 있어.
근데 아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빠를 찍고 있...
아니야, 카메라가 뒤에 있어. 핸드폰 뒤에. 어, 이따 봐봐.
아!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.
<laughs>
웃자. 슈슈슈슈. 놀다.
아!
<laughs> 또 다른 거.
이번엔 다른 게임은 뭔 줄 알아?
뭐.
바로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인형을 애완동물처럼 생각하고 돌봐주기.
좋아.
아, 저 풍선 주세요, 엄마 풍선. 근데 아빠는 펫이 누구로 할 거야? 아빠 펫. 나는 펫 두 명, 두 마리.
음.
얘네 둘. 아빠는?
좋아, 나도. 자, 그러면 얘네들이 이대부속 초등학교 첫날 입학식이라고 하자.
안녕.
안녕. 와, 입학식이다.
근데 나는 진반인데 나도 진반 너희는?
응. 어? 나도.
근데 난 미반인데 얘.
맞아. 어? 나는 미반인데 나 혼자 미반이네.
근데 너 더 늦게 왔어야지.
응.
어서 가.
아, 왜?
왜냐면 미반은 더 늦게, 근데 선반 다음에 해야 하는데 이상하다.
음. 음. 아, 맞다.
근데 선반 진 그리고 선반이고 그리고 미반이고 그리고 예반.
진반이 먼저 입학식하고, 어, 그치. 진반 한 다음에,
근데 미반 근데 아직 선반도 다 오고 있는데 보니까 너도 어서 가.
음, 음,
미반은 지금
음.
밥 먹고 있을 텐데, 미반은 거의 다 밥 먹고 있을 텐데.
아, 정말?
응.
아, 그럼 이따 와야 되는 건가?
미반은 아직 너 빼고 다 안 왔다니까. 너랑 같은 반은.
아, 좋아. 알겠어. <laughs> 이따 만나?
응.
그 대신 다른 반이어도 우리 친하게 지내는 거야.
그래. 나중에 같은 반 꼭 되자.
같은 반 안 돼도 친하게 지내야 돼?
근데 우리 언젠가 같은 반 됐으면 좋겠다. 난 너랑 친해지고 싶어.
아, 어, 알겠어. 근데 너 이름 뭐야?
나는 유민키.
응. 류민키야?
너는?
나는 류하양이.
나는 김몽실.
응. 얘는? 나는 박, 얼큰이.
발얼큰?
어. 왜 얼큰인 줄 알아?
뭐야?
얼굴이 커.
맞아.
제 얼굴이 좀 커요. <laughs> 제가 좀 얼굴이 좀 큽니다. 박얼큰이야. 하지만 얼굴 크다고 놀리면 안 된다.
나 안 놀릴게.
약속하는 거다.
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데.
좋아. 야, 입학식이다.
야, 좀 빨리 달려가.
응.
아, 나는 가야 한다고? 그랬어, 얘가.
음, 음.
가기 싫었어.